안녕하세요. 유럽의 바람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5장 말씀 일기 함께 나눕니다. 제목은 두려움과 믿음 사이, 두려움과 믿음 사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요절은 4절에서 6절 그리고 17절에서 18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공의로 여기시고. 아멘. 17, 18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아멘. 목숨 건 전투에서 승리하여 친척과 재물을 되찾아오고 살렘왕 멜기세덱으로부터 축복까지 받은 아브라함이었지만 그에게 두려움이 몰려왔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였다는 것은 분명 아브라함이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반증 아닐까? 애초에 담대한 믿음으로 길을 나섰던 그였다. 창대케 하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선 그였고 얼마 전 전투에서 많지 않은 사병들을 통해 승리를 거두기도 했던 그였다. 하지만 그간 슬며시 덮어놓았던 두려움이 또 고개를 든다. 무엇 때문일까? 담대한 믿음도 자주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불안해한다. 하지만 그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하나님 손에 붙들리는 것 아닐까? 그래서 두려움은 역설적으로 믿음의 친구인 셈이다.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약속해 주신다. 네 집의 종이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며 하늘의 뭇별처럼 자손들을 불려주시겠다고 말씀하신다. 그 말씀에 아멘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그의 공의로 여기셨다. 그리고 이 자손 약속에 덧붙여 소유가 될 땅의 약속까지 주신다. 그것도 당시 흔히들 하는 강력한 약속 체결 방식에 따라 짐승을 잡고 그 고기를 양쪽으로 쪼개서 땅에 놓고 그 가운데로 지나가는 의식을 통해서. 하지만 믿음의 아브라함은 여전히 두려움의 아브라함을 탈피하지 못하고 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식은 한두 시간에 끝나지 않았다.
온종일 아브라함은 쪼개진 암소, 숫양 등의 주위를 오가며 솔개를 쫓고 있지만 어쩌면 그는 솔개들처럼 기회만 있으면 다시 덤벼드는 두려움을 쫓고 있는 것이리라. 심신이 피곤한 아브라함은 겨우 해질녘이었는데 벌써 깊은 잠에 빠져든다. 그리고 그 잠 속에서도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다. 하나님은 또다시 구체적으로 아브라함과 그 자손의 미래를 약속의 말씀으로 들려주시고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감을 통해 아브라함과의 언약식에 분명한 도장을 쾅 찍어주셨다. 약속은 틀림이 없다. 이제 공은 던져졌다. 아브라함이 두려움과 믿음 그 사이에서 어떻게 이 약속을 붙들고 가게 될런지. 성경에 염려 말라, 걱정 말라, 두려워 말라는 말씀이 365회 나온다는 통계가 다시 떠오른다. 하루하루 두려움과 걱정이 없을 수 없겠지만 그 속에서 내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기를 소망한다. 창세기 15장 말씀 일기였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세요.